빰빠바밤빰빰. 딴따라단딴딴. 한번 꺾어주시고요. 빰빰빰빰. 아이 뭐야, 반대로 가고 있었네. 씨. 아, 붕대 한번 감고. 아이씨, 안 감아 안 감아. 야, 설마 여기 있다 죽겠어? 어! 안녕 하세요? 다리 모양 뭔데 이거? 다리 왜 이렇게 해놨어? <laughs> 나스, 나트로 때리는 거 연습하라는 거야? 아우 새끼, 새끼, 우 새끼, 응? 만나면 그냥 머리 그냥 팍 팍 팍 팍. 오우야. 이거네. 그래, 이거야. 이거 말고는 없나? 권총도 있네. 어, 좋아. 아, 한 대만 맞춰서 나가는구나. 크리스 말고 다른 건 없나? 아, 좋아, 좋아. 야, 좋아. 아, 뭐야, 에임 없어? 아니, 잠깐만. 그래, 에임 줘야지. 그렇지, 에임. 어우, 좋아. 야, 에임 장난 아니야. 와. 야, 십오 배율은 뭐야? 음. 뭐야? <laughs> 아, 여기 연습 상대가 있네, 옆에. 어, 좋은 목표물이 있구만, 여기 옆에.
<laughs> 야, 여기 싸우면 되겠네. 진짜 연습장 같이 만들었네. 이거 말고 또 뭐 없나? 여기가 저 엄청 시끄럽네. 라이플 같은 거. 아, 원하는 총 가져갈 수 있어. 원하는 총. 그렇지. 엠포랑 엠포랑 엠십육? 엠십육이 괜찮을 것 같은데? 처음에는 스코프 없는 게 좋더라고. 뭐야? 배율도 싹 있고 뭐 십팔 배율, 뭐 십오 배율 다 있고, 십오 배율, 뭐 팔 배율 뭐 있을 거 다 있고. 조끼, 조끼는 뭐하러 연습하나? 조끼 있고 없고 차이가 그렇게 크나? 아니, 큰 건 아는데 연, 샷발 연습하는 건 필요 없잖아. 뭐 다 필요 없고. 파츠 와 쭈르륵 다 있고, 어? 탄창 여기 다 있고, 여기 스나이퍼 이거 총 다 있고. 야, 어, 다 있는데? 아, 이것도 중요하지. 그래, 이거 중요해, 이거 중요해. 근데 이거 어떻게 맞출 거야? 사과는 뭔데 이거? 하나, 둘, 일, 이, 삼, 사, 오. 오 초 만에 안 터지는데? 일, 이, 삼, 사, 오. 아, 좋아. 일, 이, 삼, 사, 오. 좋아, 좋아. 일, 이, 삼, 사, 오. 아, 좋아, 좋아. 이것도 연습해야지. 어, 슈루탄 연습 좋아. 또 이거 뭐 있니? 이건 뭐야? 이것 보시게? 지렸구요? 아, 이거 제대로 연습하게 만들어놨네.
저기 뭐냐면은, 이게 뭐냐면 이거 그냥 녹색 맞추면 돼, 녹색. 어, 뭐 이런 건 쉽지, 녹색 맞추는 거는. 봤지? 어, 이런 거야. 봤어? 봤어? 이런 식으로. 근데 솔직히 권총은 뭐 아, 중요한 거 아니니까 패스 일단. 이게 뭐지? 이게 뭐 하는 거야? 아, 달리기. 아, 둘이서 대, 달리기 대결할 때 하는 거야, 여기서? 여기가 피니시고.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, 나 그래도 반동 좀 연, 연습한 것 같아. 어, 반동 연습 많이 한 것 같아. 그치? 이 정도 많이 했지? 자, 그럼 이제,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자. 어. <laughs> 이제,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자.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. 자, 연습하고 나서의 나의 모습을 한번 보자고. 안 갈아타네. 저기 한 명 뛰어가네. 일로 오지, 오지 않을까? 올 수도 있지 않을까? 따라가야 되나? 쟤 말고도 많은 친구들이 올 것 같은데. 어, 산도적 마냥. 우리 아까 연습장에서 연습했잖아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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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뭐야? 아, 뭔데 이거는. 아. 어, 이 빤쭈 새끼 이거. 아니, 이걸 맞춘다고? 이 새끼 핵신고. 신고. 신고 뭘로 할까? 부정 프로그램 사용. <laughs> 자동 조, 자동 조준은 아닌 것 같고, 아, 자동 조준 맞는 것 같아. 자동 조준 신고. 스코프 있으면 좋고 없으면 뭐 없는 대로 바로 가는 걸로. 뭐야? 아, 뭐야? 아, 이 새끼 뭐야 이거? 아, 아, 여기 숨어 있어.
빰빰빰 딴따라딴딴딴. 한번 꺾어주시고요. 빰빰빰빰. 아이 뭐야, 반대로 가고 있었네. 씨. 아, 붕대 한번 감고. 아이씨, 안 감아 안 감아. 야, 설마 여기 있다가 죽겠어? 어! 야, 이거 봐봐. 야, 이거 봐봐. 야, 이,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뭐야? 야, 야, 이거 범죄 현장 아니야 이거? 자세가 이상한데? 아니 잠깐만. 어이가 없네 진짜. <laughs> 와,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. 와. 아, 당혹스럽네.